오늘 봉독한 본문의 첫 네 절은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태어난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는 두 번째 요약문입니다. 지난번에 사도행전의 첫 번째 요약문을 살펴보았는데요. 이 장 사십이 절을 다시 한번 찾아보실까요? 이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각자 눈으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요약문은 교회가 스스로를 교회라 부르기 전, 그리고 유대교와 구별되는 그리스도인들의 예배가 새로운 예전으로 자리를 잡기 전 원시 그리스도인 공동체의 모습을 보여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요약문은 교회의 일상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반면에 오늘 함께 읽으신 두 번째 요약문은 증언하는 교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도행전 사 장으로 와서 삼십삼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도들은 큰 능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였고 사람들은 모두 큰 은혜를 받았다. 우리 교회의 비전 선언문과 비교해보자면 이 장의 요약문은 아름다운 공동체를 보여주고 사 장의 요약문은 선교적 소명을 다하는 교회의 모습을 보여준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두 요약문에는 공통되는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모든 것을 공동으로 소유했다는 언급입니다. 다시 앞으로 가서 이 장 사십사 절과 사십오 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믿는 사람은 모두 함께 지내며 모든 것을 공동으로 소유하였다. 그들은 재산과 소유물을 팔아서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대로 나누어 주었다. 그리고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사 장 삼십이 절을 읽어봅시다. 많은 신도가 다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아무도 자기 소유를 자기 것이라고 하지 않고 모든 것을 공동으로 사용하였다. 그리고 한 절 지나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들 가운데는 가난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 땅이나 집을 가진 사람들은 그것을 팔아서 그 판 돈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놓았고 사도들은 각 사람에게 필요에 따라 나누어 주었다. 이해하기도 어렵고 적용하기도 어렵고 마음도 편하지 않은 그런 본문이죠.
이런 본문일수록 너무 성급하게 반응하기보다는 일단 우리의 선입견을 내려놓고 차분히 본문이 무엇을 말하는지 이해하기 위해 애쓸 필요가 있습니다. 본문을 세 가지 배경에서 읽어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구약 성경과 그리스 로마 문화와 누가복음입니다. 먼저 구약의 배경을 살펴보죠. 오늘의 본문 삼십사 절을 보면 그들 가운데 가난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고 말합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십오 장 사 절을 떠올리게 하는 언급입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당신들 가운데 가난한 사람이 없게 하십시오. 그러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유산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당신들이 참으로 복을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면서 그 땅에 들어가 살게 되면 그들 가운데 가난한 사람이 없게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말씀대로 이스라엘은 가나안에 들어간 후에 땅을 열두 지파에게 그리고 각 가문에게 골고루 분배했습니다. 땅의 소유자는 하나님이시고 사람은 그 땅을 잠시 얻어 사용하는 것뿐이라는 것이 구약 성경의 기본 정신입니다. 최초의 교회는 이런 정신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구약 성경과 함께 본문의 배경에는 그리스 로마 문화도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신약시대 이스라엘은 이미 삼백여 년 전부터 그리스마, 그리스와 로마의 지배를 받아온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그리스 로마의 많은 관습과 문화가 이스라엘 사람들 사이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와서 녹아 있었습니다. 특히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는 이방 지역에서 태어나 그리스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스 로마, 로마 문화에 더 익숙했을 것입니다. 그리스 로마 사회에서 문화의 여러 가지 요소 가운데 특히 이상적인 친구 관계를 규정하는 용어들이 본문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스 로마에 친구는 모든 것을 공유한다 하는 격언이 있었습니다. 코이나 타톤 필론이라는 어구인데요. 친구는 모든 것을 공유한다. 플라톤이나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철학자들의 책에 그 말이 인용되어 나옵니다. 사도행전의 두 요약문에 그 코이나라는 표현이 소유와 관련하여 반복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장에도 나오고 사 장에도 나옵니다.
또 아리스토텔레스는 친구란 두 몸에 한 영혼이 깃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이 말도 아리스토텔레스는 격언이다, 이렇게 인용을 하는데요. 니코마코스 윤리학이라는 책을 보면 한 영혼, 미아 푸시케라는 표현이 격언으로 인용되면서 하나로 나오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을 보면 신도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한 뜻으로 번역된 언어가 푸시케 미아입니다. 어순은 바뀌었습니다. 그리스 로마 격언에서는 미아 푸시케이고 사도행전에는 푸시케 미아이고 어순은 바뀌었습니다만 같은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그리스 로마 사람들이 생각하던 이상적인 친구 관계가 초대교회의 모습에 반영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걸까요? 누가복음을 읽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배경입니다. 더 말씀드리면 귀가 아프시겠습니다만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하나로 연결된 역사서고요. 사도행전의 제자들은 누가복음의 예수님 말씀과 행동을 따라 행하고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은 누가복음을 배경으로 읽어야 정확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을 보시면 땅이나 집을 가진 사람들이 그것을 팔아서 사도들에게 가져왔고 사도들은 사람들의 필요에 따라 나누어 주었다고 하지요. 여기서 팔다와 나누어 주다로 번역된 헬라어 동사가 폴레오와 디아디도미라는 두 개의 동사인데요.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이 절에 이 두 동사가 그대로 사용됩니다. 다 같이 찾아보실까요? 누가복음 십팔 장입니다. 십팔 절 이하를 보면 부자인 한 지도자가 예수께 나와 영생의 길을 물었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신 말씀이 십팔 장 이십이 절에 나옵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게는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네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그리하면 네가 하늘에서 보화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 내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여기에서 팔다와 나누어 주다로 번역된 동사가 오늘의 본문 사도행전 사 장에 나오는 폴레오와 디아디도미입니다. 예수께서 부자에게 하신 말씀을 최초의 교회가 그대로 실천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 오늘 본문 삼십사 절을 보시면 땅이나 집을 가진 사람들이 그것을 팔았다고 합니다. 역사학자들은 신약시대 이스라엘의 사회 계층 구조를 볼 때 팔 수 있는 땅과 집을 가진 사람은 십 퍼센트 내외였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소수의 부자들이 자신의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자발적인 나눔을 실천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처음 그리스도인들의 이러한 실천이 공산주의와 같이 하나의 사회제도로 만들어져 있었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만일 그런 것이라면 이러한 행위들이 좀 더 계획적이고 체계적으로 이루어져야 할 텐데요. 이것은 다수결로 결정한 것도 아니고 어떤 영향력 있는 사람이나 조직이 강제한 것도 아닙니다. 아마 어떤 부자가 신앙적 결단에 따라 먼저 자기 재산을 내놓았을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 감동한 다른 사람이 그를 따랐을 것이고 또 다른 사람들에 의해 그 실천이 눈덩이처럼 불어났을 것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을 헬라어로 자세히 읽어보면 알 수 있는데요. 이 두 절의 모든 동사들이 진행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물론 이것은 요약문이기 때문에 진행형이 사용된 것이기도 합니다만 그 진행형의 뉘앙스가 그대로, 요약문이든 아니든 그 뉘앙스는 그대로입니다. 땅과 집들을 가, 아, 그래서 그 뉘앙스를 따라 다시 읽어보자면 이렇습니다. 땅과 집들을 가진 사람들이 그것을 팔고 있었고 그 값을 사도들에게 가져오고 있었고 사도들은 그것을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있었습니다. 그 일이 계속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어떤 사람이 재산을 팔아와서, 팔아서 사도들에게 가져왔습니다. 그러면 사도들은 어디 어려운 사람들이 없는지 찾아서 나누어 줍니다. 그런데 또 다른 사람이 재산을 팔아서 사도들에게 가져옵니다. 그럼 사도들은 또 어디 어려운 사람이 없나 찾아서 또 나누어 줍니다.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이어진 것입니다. 이렇게 계획하지 않은 일들이 계속되다 보니 나눔에 빈틈이 생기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로 뒤에 나오는 아나니와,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야기처럼 재산을 판 후에 마음이 바뀌어서 숨겨놓는 그런 사람도 생겨났고, 또 육 장을 보면 헬라파 과부들과 과부들의 문제가 나오죠. 헬라파 과부들이 구제에서 누락되어서 불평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 일들도 생겨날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성령을 받은 사람들을 통해 이루어지는 진정한 신앙의 실천이었습니다. 첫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따랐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은 이 나눔의 실천을 친구 관계에 빗대어 말씀하시곤 하셨지요. 누가복음 십사 장을 찾아봅시다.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초대받아 가신 자리에서 하신 말씀인데요. 그 사회에서 잔치 초대는 받은 만큼 주고 준 만큼 받을 수 있는 관계, 그런 관계가 어떤 관계죠? 친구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향유하는 전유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믿는 사람들은 로마 제국의 질서에 의해 형성된 그런 관계를 넘어서야 한다고 말씀하시죠. 누가복음 십사 장 십이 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예수께서는 자기를 초대한 사람에게도 말씀하셨다. 내가 점심이나 만찬을 베풀 때에 내 친구나 내 형제나 내 친척이나 부유한 사람들을, 이웃 사람들을 부르지 말아라. 그렇게 하면 그들도 너를 도로 초대하여 네게 되갚아 네 은공이 없어질 것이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십삼 절을 읽습니다. 잔치를 베풀 때에는 가난한 사람들과 지체에 장애가 있는 사람들과 다리 저는 사람들과 눈먼 사람들을 불러라. 되갚을 수 없는 가난한 사람들을 초대하랍니다. 그러나 가난한 사람들은 받기만 할 뿐 돌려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은 친구가 될 수 없었습니다. 그 당시의 상식대로 하자면 가난한 사람은 돌려줄 물건이나 사회적 자본이 없으므로 그 대신 도움을 준 사람에게 복종하고 그의 명예를 높이는 방식으로 갚아야 합니다. 그는 시혜자가 되고 나는 가난한 사람은 수혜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로마 사회에서 가난한 사람들과 맺는 관계는 시혜자와 수혜자의 수직적인 관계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가난한 사람들과 그런 수직적인 관계가 아니라 수평적인 관계, 곧 친구 관계를 맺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문제가 있어요. 가난한 사람들은 내게 돌려줄 수 없는데, 친구 관계란 준 만큼 받고 받는 만큼 주는 관계인데 어떻게 가난한 사람들이 친구가 될 수가 있을까요? 십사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하면 네가 복될 것이다. 그들이 네게 갚을 수 없기 때문이다. 의인들이 부활할 때에 하나님께서 네게 갚아주실 것이다. 그 사람을 대신하여 하나님께서 갚아주십니다.
이것이 나눔에 관한 예수님 말씀의 바탕이 되는 신앙입니다. 예수님은 영생의 길을 묻는 부자에게 그가 소유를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면 하늘에서 그에게 보화가 있을 것이다 하고 말씀하시지요. 하늘에서 보화가 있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갚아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되갚을 수 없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최초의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 이루어진 소유의 나눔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진정한 친구됨을 실천한 것입니다. 부유한 사람들이 자기의 소유를 팔아 가난한 사람들과 나눔으로 서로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리스 로마 사회에서 친구는 모든 것을 공유하는 관계라 했죠. 최초의 교회에 속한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서로 모든 것을 공유함으로써 친구가 되었습니다. 로마 사회에서 친구가 되는 것과 교회에서 친구가 되는 것은 그 방법이 달랐습니다. 로마 제국에서 사람들이 서로 모든 것, 아, 친구들이 서로 모든 것을 공유할 수 있는 이유는 서로가 비슷한 재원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받은 만큼 줄 수 있고 준 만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친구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초의 교회는 그와 다른 방식으로, 곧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방식으로 친구가 되었습니다. 나에게 되갚을 수 없는 사람들에게 베푸는 방식으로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을 믿고서 말입니다. 그런데 만일 하나님께서 안 갚아주시면 어떻게 하죠? 믿지 못하면 할 수 없겠지요? 오직 믿는 사람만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주님을 믿는 사람은 굳이 주님이 갚아주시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주님이 주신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그렇게 할 것입니다. 그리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친구가 되는 것이 아닐까요? 받을 것을 기대하지 않고 나눔을 실천함으로써 말입니다. 사도행전의 두 요약문에 나오는 나눔 공동체에 관해 살펴보았습니다. 최초의 그리스도인들이 실천했던 나눔 공동체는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교회 내에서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 실천한 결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나눔의 실천은 말씀 사역과 함께 교회를 구성하는 본질적인 활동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뒤에 가서 사도행전 육 장을 보면 예루살렘 교회는 그러한 실천을 계속하기 위해 우리가 보통 집사라고 부르는 일곱 사람을 선발합니다. 일곱 사람을 선발한 이유는 사도들의 업무가 너무 많아졌기 때문에 사도들은 말씀 사역에 집중하기로 하고 사도들을 대신하여 구제 사역을 전담할 사람들을 대신 뽑은 것입니다. 이것은 그 일이 그만큼 중요함을 보여주고 또 사도행전에 자세히 언급되지는 않지만 그 후에도 그 사역이 지속되었음을 암시합니다. 물론 말씀 사역이 더 큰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이 그 일을 맡았겠죠. 규모로 보자면 그 일보다 또는 중요성에서 보자면 적은 일일 수 있습니다만, 그러나 이건 역시 나눔 사역 없이 초대교회의 본질적인 사역 가운데 하나로 지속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들을 돕는 사역은 그 후에 다른 교회들에서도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로 지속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은 고넬료를 소개할 때 기도와 자선에 힘쓴 사람이라고 언급함으로써 나눔의 중요성을 확인하고요. 자주장사 루디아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다비다처럼 자기의 재산으로 교회를 섬기는 사람들이 있었음을 계속하여 보여줍니다. 교회가 어려움에 처할 때 다른 교회들이 나서서 함께 돕는 모습도 사도행전에 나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이 장과 사 장에 나오는 것과 같은 큰 규모의 전폭적인 나눔은 그 후에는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아마도 시간이 지날수록 교회에 현실의 영향이 더 크게 들어왔을 것이고 이러한 전폭적인 실천은 갈수록 어려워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최초의 교회가 실천했던 재산의 나눔은 우리에게 하나의 이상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아마 사도행전의 저자도 그러한 교회의 모습을 교회가, 진정한 교회가 도달해야 할 이상으로 제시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율법의 윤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목표를 제시합니다. 율법 조항들은 우리가 따르고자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 수준의 윤리 규정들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다 잘 지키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그 수행 성적에 따라 사람들을 줄 세우게 됩니다. 율법이 사람들을 비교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들은 잘 지키니까 지금 수준에 안주하게 되고, 잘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은 죄책감에 시달리거나 아예 포기해버리는 일이 발생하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윤리는 그리스도인들이 궁극적으로 도달해야 할 온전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하나의 이상으로 보여줍니다. 목표는 같으나 우리의 출발점은 다 다릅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제각기 다른 상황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아시고 각 사람마다 다른 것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처한 위치에서 내가 할 수 있는 한 걸음 더 앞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윤리입니다. 사람마다 처해 있는 상황이 다르고 또 지키기 쉬운 조항이 있는가 하면 지키기 어려운 조항도 있는데 그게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이 조항은 지키기가 쉬운데 이 조항은 지키기가 어렵죠. 또 어떤 사람은 이것은 쉬운데 이걸 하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모든 면에서 목표에 이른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최초의 교회는 모든 교회가 표대로 삼아야 할, 목표로 삼아야 할 하나의 표대입니다. 그 표대 앞에서 어떤 교회도 내가 이미 이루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붙들려고 쫓아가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모든 교회는 그 목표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와 함께 그동안 누가복음을 읽으며 반복해서 발견했던 하나의 중요한 원칙을 오늘 본문에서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진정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의 경제 생활에서 변화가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소유에 대한 태도가 바뀌어야 합니다. 소유에서 위안을 찾으려 하지 마십시오. 소유를 절대시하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을 평안의 근거로 삼고 하나님 앞에 나의 소유를 상대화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둘째, 돈을 버는 목적과 방법이 달라져야 합니다. 왜 돈을 버십니까? 그리고 내가 돈을 버는 방법은 나의 신앙에 부합합니까? 평생 이 질문을 놓으시면 안 됩니다. 셋째, 소비 습관을 잘 만들어 가야 합니다. 소비 자본주의의 시대, 소비는 우리의 정체성을 표현하는 수단입니다. 돈을 어떻게 쓰느냐, 어디에 쓰느냐가 내가 누구인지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나의 소비를 통해 어떻게 정체성을 표현하고 또 형성해 갈 수 있을까요?
오늘의 본문은 이러한 실천이 교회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보여줍니다. 그렇게 최초의 교회는 서로가 서로의 친구인 하나님의 친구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하늘의 보화를 바라보며 이 땅의 보화를 상대화했습니다. 단지 돌려받기 위해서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나눔을 실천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최초의 교회는 하나님의 친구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믿읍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 예수를 통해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친구가 되어봅시다. 다정한 친구와 함께 걷듯 주 예수님과 함께 인생을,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에게 주님께서 늘 변함없는 은혜와 돌보심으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친구 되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주님, 우리도 주님을 따라 가난한 사람들의 친구가 되게 하옵소서. 친구가 모든 것을 공유하듯 한 가족이 되어 믿음과 삶을 공유하며 서로의 필요를 보살피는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우리는 주님을 믿습니다. 그 믿음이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표현되고 하나님의 주 되심으로 실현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